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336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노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 고난 많으면 죽어도 영광 내노나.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2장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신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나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어제부터 우리 욥기를 함께 읽고 있는데요. 성경에는 보면 다양한 죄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고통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죄의 결과로 오는 고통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심으면 죄의 열매를 얻게 되고 그 죄의 열매에는 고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주 우리가 분명하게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이 다윗의 간음으로 인하여서 생겼었던 그 아들의 죽음이었었습니다. 그 아들의 죽음이 왜 나타났습니까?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로 오는 고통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정하고 바로잡기 위해서 때때로 징계를 하시고 그것이 우리에게는 고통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 사람들을 통하여서 회초리를 드셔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끔 하였었던 것들이 있죠. 또 연단과 성장을 위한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단을 통하여서 그 정결했던 불순한 것들이 다 사라지고 정금과 같이 나온다는 것들이 욥기의 고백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요, 때때로는 까닭없이 만나는 고통도 있습니다. 그것이 욥의 경우입니다. 욥기에서 우리가 살펴보다 보면 이 욥의 친구들이 와서 오늘 그 본문에서 같이 읽었었던 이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욥을 위문하고 난 다음에 그와 함께 7일 동안 있다가 이제 오늘 이제 내일부터 읽게 되는 3장부터 37장까지를 살펴보게 되면 욥과 이 세 친구의 대화가 나오는데요. 이 세 친구의 이들의 대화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이 욥이 당하고 있는 고통을 욥에게서 찾고자 합니다. 고통의 이유를 욥에게서 찾고자 합니다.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징계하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신학 자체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죄를 지은 자들에게 고통을 주시기도 하시고 징계를 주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고 있는 이 말은 정확한 진단이 아니었었습니다. 우리 군대에서 보면 배가 아파서 가면은 주는 약이 있고 머리가 아파서 가면 주는 약이 있고 또 감기가 걸려서 병원에 가면 주는 약이 있는데 이 세 사람들이 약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뜯어보니까 다 똑같은 약이 들어있다, 뭐 이런 말들 들어보신 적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모든 약에, 모든 병에 똑같은 이런 처방전을 내리는 것과 같은 그런 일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욥기의 마지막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욥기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을 책망하는 것을 보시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도 책망하시지만 그의 욥의 친구들도 책망하게 되고, 이제 후반부에 나오게 되는 엘리후마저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욥기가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지혜는 무엇일까? 그것은 왜 의인이 고통을 받는가에 대한 이론적인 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 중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가 총 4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장과 2장은 프롤로그입니다. 들어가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욥이 고통을 당하게 된 진짜 배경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2장에서 보면 하늘회의가 두 번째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께 욥을 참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러면 너가 다시 한번 욥을 시험해봐라 라고 하면서 허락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3장부터 37장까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하나님이 등장하시지 않고요. 오직 사람들의 대화만이 나옵니다. 욥과 그리고 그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대화를 쭉 듣고 있었던 엘리후가 마지막에 등장해서 욥도 틀렸다, 그리고 세 친구도 틀렸다 라고 하는 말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 모두가 욥이 고통을 받는 이유를 찾아주려고 합니다. 친구들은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욥은 나는 죄가 없어 라고 강변하게 됩니다. 그러자 마지막에 나타난 엘리후는 너희 모두가 다 틀렸어 라고 이렇게 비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모든 말이 다 오답이라는 것입니다. 수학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보면은 모든 과정이 다 틀리지 않습니다. 그 틀린 하나의 전제가 잘못되었을 때, 하나의 계산이 잘못되었을 때 그 앞뒤로는 다 맞더라도 그 정답이 틀리는 것처럼 이들의 말이 정말 정답과 유사해 보이지만 그 하나하나가 그런 틀리는 부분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오답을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38장부터 41장까지 하나님께서 등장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묻게 되시죠. 내가 이 땅의 기초를 놓았을 때 너가 어디 있었느냐? 나는 죄를 지은 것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떳떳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욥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도전하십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리심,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반면에 인간의 지혜의 한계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욥은 자신은 의롭다, 자신은 죄를 지은 것이 없다 이렇게 강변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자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질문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42장에 보면 이제 에필로그, 그래서 욥이 하나님을 여전히 경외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회복시키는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기는 한 호흡에 읽어야 되는 책입니다. 우리가 끊어 읽다가 보면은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이 워낙 그럴싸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아, 우리가 죄를 지어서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구나 라고 하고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 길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한눈에 이 욥을 한숨에 본다 보면 아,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틀린 부분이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욥이 겪고 있는 고통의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이미 1장과 2장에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오늘 본문 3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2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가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가 나를 충동해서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하고 있었던 것과는 너무 다른 것이죠. 의인이 왜 고통을 받는가? 그래서 의인이 아니었다, 죄인이었다, 뭔가 실수한 것들이 있었다, 조상의 죄 때문이다, 하나님의 저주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요. 1장과 2장에서 분명하게 벌써 답을 준 겁니다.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욥이 고통을 받는 것은 어떠한 특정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상 어떻습니까? 우리는 모든 고통의 이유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길을 걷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맞아서, 소나기를 맞아서 우리가 홀딱 젖었다고 한다면, 그러면은 우리는 까닭을 찾으려고 합니다. 아, 내가 왜 이렇게 홀딱 젖었을까? 그런데 소나기가 내리는 데에 이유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소나기는 그냥 비가 오는 것이죠. 까닭 없이 내리는 것입니다. 이 욥기가 말하고 있는 고통은 이런 고통이었었습니다. 까닭 없이 우리를 찾아오는 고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모든 고통의 이유를 찾고자 하는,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왔을까라는 것을 찾고자 하는 그런 충동이 있기 때문에 뭔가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건 아닌가라고 하면서 자책하고 원망하고 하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당하는 고통들이 있습니다. 우리 소나기도 마찬가지지만 COVID 19을 우리가 지나갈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COVID 19 그것은 누군가가 어떤 특정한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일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냥 이 세계, 전 세계에 닥친 질병의 문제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직전에 COVID 19이 오기 직전에 사업을 열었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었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왔는가라는 생각들을 가지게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의 상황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어떤 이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나다의 비자의 문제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죠. 그러면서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비자가 나오지는 않는가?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아닐까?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개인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국제 정세와 또 나라가 움직이는 그런 가운데 생긴 문제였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고통을 당했을 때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문제를 나로 귀속시키고 나 때문에 이렇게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의인이 고통을 만났을 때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2장 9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아멘. 지금 이 욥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자 아내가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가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더니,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하더니 지금 이 꼴이 뭐냐? 그러고도 하나님을 예배하느냐? 하나님을 섬기느냐? 그냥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고통이 심하면 그 아내가 남편에게 이런 말을 할까요? 근데 10절에서 이렇게 욥이 대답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욥은 여기에서 그의 아내를 두고 한 어리석은 여자 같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어로는 나발이라는 단어입니다. 잠언에 보면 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라고 했을 때 쓰였던 그 어리석은 자가 이 나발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어리석은 자는 누구냐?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내가 하는 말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과 같다라고 이 욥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에서 보면 하나님의 주권이 욥기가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욥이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사탄을 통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1장에서 보면 욥을 이제 치려고 할 때 욥은 건드리지 말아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탄이 욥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2장에서 오늘 본문에서 욥을 몸을 치더라도 그의 생명은 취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사탄은 그 경계까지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계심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후반부에 가서 결론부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심이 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욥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분명한 메시지, 그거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계속해서 세 친구들과의 대화 가운데서 계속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뵙고 싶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나오셔서 나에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만나다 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혹시 죄를 지어서 죄의 결과로서 이런 것을 경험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또한 우리가 죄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것이 있지는 않은가. 그런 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는 우리가 만나는 고통 중에 그런 까닭 없이 만나는 고통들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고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면, 만나주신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물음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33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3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곱이 돌멩이 메고 잠 갔습니다. 꿈에 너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양호비 잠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칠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욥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인하여 혹은 우리를 징계하기 위하여서, 바르게 하시기 위하여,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고난을 주실 때도 있음을 우리가 겸허하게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 앞에서 우리가 스스로 점검해야 할 것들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는 않았는가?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못한 것들은 있지 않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하여 깨끗하게 하시는 과정은 아닌가 스스로 돌아봅니다. 또한 주님, 그러나 이 욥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듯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 때로는 까닭없이 겪는 고난, 걸어가다가 소나기를 만나는 것과 같은 그런 고난인 줄로 압니다. 주님, 이 모든 시간들을 지나는 가운데에 주님, 우리가 욥처럼 주님을 갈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통 중에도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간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때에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 문제에 대한 그 질문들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리하여서 비록 우리의 그 상황과 환경은 바뀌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지고 계신 그 뜻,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알았을 때 우리 가운데 있던 모든 물음이 사라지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송축할 수 있는 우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서 다스리고 계심을 인정하오니 우리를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